샬롬. 성경 일독 열아홉 번째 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성경 일독이 완성됩니다. 오늘은 일월 십구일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삼 장, 삼십사 장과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틀어놓고 화면은 보지 않아도 됩니다. 저녁에 주무시는 시간이라면 눈을 감고 계셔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말씀이 잘 전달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야곱이 길을 가던 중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났다. 야곱이 그들을 보고 말하였다. 이는 하나님의 진영이. 그곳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불렀다. 야곱이 사자들을 보내어 형 에서에게 전하게 하였다. 에돔 땅 세일로 보냈다. 주의 종 야곱이 말하기를 라반과 함께 거하다가 지금까지 머물렀다 하라. 소와 나귀와 양과 종들이 있으니 형의 은혜를 구하려 함이라 하라. 사자들이 돌아와 말하였다. 형 에서를 만났는데 사백 명과 함께 오고 있다. 야곱이 크게 두려워하고 근심하여 백성과 가축을 두 떼로 나누었다. 그가 말하였다. 한 떼를 치면 남은 떼는 피하리라. 야곱이 말하였다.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고향으로 돌아가라 하시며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하셨나이다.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인애와 진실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나이다. 지팡이 하나로 요단을 건넜는데 이제는 두 떼가 되었습니다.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구하소서. 그가 나를 해칠까 두렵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선대하고 네 자손을 바다의 모래같이 셀 수 없게 하신다 하셨나이다. 그가 그 밤에 머물며 형에게 보내 예물 소유 중에서 택하였다. 암염소 이백과 수염소 스무, 암양 이백과 수양 스무, 젖나는 낙타 서른과 새끼, 암소 마흔과 황소 열, 암나귀 스무와 수나귀 열. 그것을 종들의 손에 맡기고 떼마다 따로 보내며 각 떼 사이를 띄워두었다. 그가 앞선 자에게 명하여 말하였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거든 이것이 누구의 것이며 어디로 가느냐? 앞에 있는 것이 누구의 것이냐 묻거든 주의 종 야곱의 것이며 형 에서에게 보내는 예물이라. 야곱도 뒤에 있다 하라. 둘째와 셋째와 모든 떼를 따르는 자에게도 같이 명하였다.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이 말로 전하고 야곱이 뒤에 있다 하라. 그가 말하길 내가 보낸 예물로 그의 얼굴을 누그러뜨리면 그 후에 얼굴을 보리라. 그가 나를 받아주리라 하였다. 그 예물은 앞서가고 야곱은 그 밤에 진에 머물렀. 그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 열한 아들을 데리고 얍복나루를 건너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게 하고 그의 소유도 건네보냈다. 야곱은 홀로 남았는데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그와 씨름하였다. 그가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고 그 관절이 어긋났다.
그가 말하였다. 날이 새려하니 나를 보내라. 야곱이 말하였다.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습니다. 그가 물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말하였다. 야곱입니다. 그가 말하였다. 이제 네 이름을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하리니 네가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다. 야곱이 물어 말하였다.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십시오. 그가 말하였다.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그리고 거기서 야곱을 축복하였다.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라. 해가 그에게 비치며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얼뚝거리며 갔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오늘까지 허벅지 관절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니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 힘줄을 쳤기 때문이다. 창세기 삼십삼 장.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인을 거느리고 오는지라. 자녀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과 그 자녀들을 앞에 두고 레아와 그 자녀들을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을 뒤에 두고 야곱이 그들 앞에 나아가 땅에 일곱 번 절하며 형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아 안고 목을 어금맞추어 입맞추며 피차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자들과 자식들을 보고 가로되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녀들이니이다. 때에 여종들과 그 자녀들이 나와 절하고 레아와 그 자녀들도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과 라헬이 나와 절하니 에서가 가로되 내가 만난 이 모든 떼는 무엇이냐? 야곱이 가로되 형님의 은혜를 얻고자 함이니이다. 에서가 가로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형님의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시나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컨대 내 예물을 받으소서. 이에 형이 받으니라. 에서가 가로되 우리가 떠나가자. 내가 너의 앞잡이가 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아시는 바 아이들은 연약하고 젖먹이는 양과 소가 내게 있사오니 그들을 하루만 재촉하여도 모든 떼가 죽으리이다. 청컨대 내 주는 종에 앞서 가시고 나는 가축과 아이들의 걸음에 맞춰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가로되 그러면 내가 나와 함께한 자 중에서 몇을 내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가로되 어찌 그리하시나이까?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이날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하여 우막을 지었으므로 그곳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다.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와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무사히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 장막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백 개로 샀으며 거기서 제단을 쌓고 엘엘로헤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창세기 삼십사 장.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그 땅의 주장 히위 사람 하몰의 아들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다가 욕되게 하였더라. 그 마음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끌려 그 소녀를 사랑하여 말로 위로하였으며 그 아비 하몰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소서 하였더라. 야곱은 그가 딸 디나를 더럽혔다는 말을 들었으나 그 아들들이 들에 있어 가축을 치고 있으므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더라. 세겜의 아비 하몰이 야곱에게 말하러 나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돌아와 이 일을 듣고 근심하여 심히 노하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로 더불어 이스라엘 중에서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의 마음이 너희 딸을 연연하니 청컨대 그를 그의 아내로 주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취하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하여 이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거주하며 무역하며 산업을 얻으라. 세겜도 디나의 아비와 형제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눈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소서. 너희가 무슨 말이든지 내게 구하면 주리. 내게 요구하는 대로 지참금과 예물을 많이 주리니 그 소녀를 내 아내로 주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의 누이 디나를 더럽힌 연고로 속여 세겜과 그 아비 하몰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는 할례 받지 아니한 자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라. 이는 우리에게 욕됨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너희 중 남자마다 할례를 받으면 우리가 너희와 언약하리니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취하고 너희와 함께 거하여 한 민족이 되리라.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이 하몰과 그 아들 세겜의 눈에 좋게 들리므로 그 소년이 지체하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기뻐함이며 그는 그 아비의 집 중에서 가장 존귀한 자더라. 하몰과 그 아들 세겜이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화목하니 이 땅에 거하여 무역하게 하자. 이 땅이 넉넉하니 우리가 그들의 딸을 아내로 취하고 우리 딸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이 사람들이 우리 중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면 우리와 함께 거하여 한민족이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들의 생축과 재산과 모든 짐승이 우리 것이 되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의 말을 듣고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삼 일에 미처 아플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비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부지 중에 성읍에 들어가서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리고 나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이 죽은 자 위에 나아 성읍을 노략하되 그들의 누이가 욕됨을 당한 연고라. 그들의 양과 소와 나귀 성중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을 다 취하고 그들의 재물과 자녀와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모든 것을 노략하였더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이 땅의 거민 곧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에게 내 이름을 냄새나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가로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가하니이까? 마태복음 십육 장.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인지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가 말한 것이 떡에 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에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 삼가라는 말씀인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켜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의 나라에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